<laughs> 이 영상을 끝까지 보기 전에 바나나를 자르지 마세요. 바나나에 이것이 보이면 당장 버리세요. 음, 뭐가 그렇게 나쁘냐고요? 바나나, 맛있고 영양가 있고 그리고 잠재적으로 위험하죠. 네? 마지막에 뭐라고 했냐고요? 작은 바나나 하나가 무엇 때문에 위험할 수 있냐고요? 그게 말이죠. 오늘날 어떤 바나나는 여러분을 병원에 실려가게 할 수 있답니다. 더 알아보고 싶으시죠? 그렇다면 계속 시청해주세요. 삶의 밝은 면에는 이와 같은 중요하고 유용한 영상이 무수히 많습니다. 그러니 구독하시고 알림을 켜두어 어떠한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그럼 다시 바나나로 돌아가 봅시다. 칼륨이 가득한 이 과일에 대한 놀라운 사건이 발생한 건 이천십삼 년입니다. 시작은 정말이지 단순했어요. 영국에 사는 이십구 세 여성이 우리가 때로 그렇듯 바나나 몇 개를 구입했습니다. 바나나 중 하나에서 보송보송한 흰색 반점들을 발견했지만 껍질에 있는 것 같았죠. 그래서 바나나를 벗겨 먹기 시작했는데 주의하시고요. 이 여성은 수많은 작은 거미들을 발견하게 됩니다. 바나나뿐만 아니라 식탁과 바닥에서요. 네, 진짜 악몽 같죠? 여성은 재빨리 대응했습니다. 바나나 꾸러미를 식료품점으로 가져가 환불을 요청했고 해충 방제 업체를 불렀습니다. 집이 호러 영화처럼 변해버렸거든요. 방역업체 직원의 보고에 따르면 이 거미는 브라질 방황거미로 기네스북에 등재된 세계에서 가장 독성이 강한 거미입니다. 실제로 이 거미의 독은 방울뱀보다 삼십 배나 더 강력합니다. 확실히 이 치명적인 거미는 종종 선별된 바나나 더미에 숨어드는 것 같습니다. 다행히 당시 아무도 물리지 않았지만 여성을 비롯한 가족은 집이 안전하다는 것이 확인될 때까지 삼 일간 집을 떠나 있어야 했습니다. 물론 이 사건으로 가족들은 깊은 트라우마를 갖게 되었죠. 이 여성은 바나나를 다시 사는 게 두려울 것 같다고 고백했답니다. 누가 비난할 수 있겠어요? 정말이지 정신적 충격받을 만도 하죠. 아재 개그 경고 하나 드립니다. 바나나는 반 하나, 안 반 하나. 저기 뭐라고까진 하지 마시고요. 불행하게도 이것이 바나나에서 독거미가 나온 유일한 사건은 아니었습니다. 이 사건이 있고 겨우 일 년 후 영국의 스탠포드셔에 사는 두 아이의 아버지가 똑같은 일을 겪게 됩니다.
바나나를 사고 이틀 후 그는 창틀과 커튼이 흰 거미줄로 뒤덮여 있고 수많은 거미들이 그 속에서 들끓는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게 됩니다. 당연히 그도 즉시 방역 업체를 불렀고 업체에서는 이번에도 가족들이 집을 즉시 떠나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들은 삼 일 후에 돌아올 수 있었답니다. 전문가는 거미가 너무 작아서 정확히 어떤 종류의 거미인지는 확인하지 못했지만 브라질 방황거미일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아니, 그렇지만 그건 오 년이나 더 지난 얘기잖아요. 지금쯤이라면 바나나로 파고드는 거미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을까요? <laughs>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이천십칠 년 오월 서른 살의 영국 여성이 다시 한번 이 무시무시한 경험의 희생양이 됩니다. 이 여성은 바나나 껍질을 벗기려다가 흰색 알집이 붙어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알집이 갑자기 터지면서 수백 마리의 거미가 손과 팔을 타고 올라갔죠. 나머지 이야기는 같습니다. 이 여성과 여성의 칠 개월 된 아들은 방역 업체가 이 치명적인 거미를 완전히 제거하도록 삼 일 동안 집을 떠나 있어야 했습니다. 어떤 종류의 거미였을까요? 네, 바로 브라질 방황거미였습니다. 아니, 얘들은 거기에서 올 때 비자 검사도 안 받나 봐요. 하지만 이것이 가장 끔찍한 이야기가 아닙니다. 독거미는 육안으로 볼 수 있는 음식에 붙어 있을 수 있을 수도 있지만 음식 안에 숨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칠월에 코네티컷에 사는 여성이 가게에서 사전 포장된 포도에서 악명 높고 매우 치명적인 검은 과부거미를 발견했습니다. 더 끔찍한 것은 이 여성과 여성의 아이들이 무시무시한 거미를 발견한 건 이미 포도를 반쯤 먹고 난 후였다는 것입니다. 다행스럽게도 아무도 다치지는 않았지만 그 상황을 상상해보세요. 이런 일은 누구에게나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이 모든 일은 소름 끼치지만 전문가들은 과일 안에 있는 거미가 실은 좋은 신호라고 말합니다. <laughs> 이 사람들이 대체 뭐라는 걸까요? 식품에 더 적은 화학물질을 쓰려는 해충 관리 방식의 결과일 뿐이라는 것입니다. 하지만 여전히 누가 과일을 한입 베어 물면서 한입 가득한 거미를 원하겠어요? 저는 그냥 이런 일이 발생하는 것을 막는 것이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렇다면 무엇을 해야 할까요? 간단합니다. 구매 전 과일과 채소를 꼼꼼히 점검해야 합니다. 이상한 하얀색 반점이 보인다거나 주변 과일에 이러한 반점이 있는 경우에도 사지 마세요.
보통 최상의 바나나를 고르는 방법은 사용처에 따라 달라집니다. 녹색 바나나는 천천히 익고 노랗게 익는 바나나는 빠르게 갈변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갈색 반점이 있거나 처리 과정에서 흠집이 났는지도 잘 살펴보세요. 이 역시 좋은 신호는 아닙니다. 바나나에 대해서는 충분히 이야기한 것 같아요. 이제 다음으로 갈라볼까요? 집에 가져왔을 때 끔찍하게 변할 수 있는 과일은 놀랍게도 많습니다. 어떻게 잘 고를 수 있을까요? <laughs> 걱정하지 마세요. 여러분에게 필요한 모든 꿀팁을 알려드릴게요. 다음부터 시작하죠. 일 번. 사과. 사과를 살 때는 거미가 나올까봐 걱정하지 않아도 됩니다. 사과의 경우 거미가 발견된 사례가 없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썩은 사과를 잘못 고르거나 곰팡이가 핀 사과를 고르면 병에 걸릴 수 있어요. 사과 여러 개 중 하나에 곰팡이가 있다면 다른 멀쩡한 사과에도 곧 퍼지게 됩니다. 그러니까 당연한 얘기지만 곰팡이가 핀 사과는 구매하거나 먹지 마세요. 또한 사과에 구멍이 있다면 구매하지 마시고요. 구멍은 곰팡이 또는 벌레 때문에 생깁니다. 구멍 때문에 노출된 사과 과육에도 곰팡이가 피게 될 거예요. 좋은 사과는 만졌을 때 단단하고 색이 고르고 좋은 향이 나야 합니다. 아, 좋네요. 이 번. 배. 배는 말이죠. 두 배로 사세요. 그러면 배 플러스 배. 아재 개그가 너무 심했나요? 죄송해요. 배는 언제 먹을지에 따라 구매 방법이 달라집니다. 지금 당장 잘 익은 배를 먹으려면 배의 꼭지 부분을 손가락으로 눌러보세요. 부드럽다면 이 배가 여러분이 찾는 배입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다른 과일과 마찬가지로 이미 잘 익은 배는 빠르게 상할 수 있습니다. 빨리 먹을수록 좋죠. 만약 사려고 하는 배의 다른 부분이 부드럽다면 너무 익어서 먹으면 안 된다는 것을 뜻합니다. 며칠 후에 먹을 예정이라면 배의 꼭지 부분이 단단해야 합니다. 이런 배를 골라야 며칠 후 먹으려 할 때 딱 맞게 잘 익은 배를 드실 수 있어요. 삼 번. 오렌지. 오렌지는 다리가 여덟 개 달린 끔찍한 선물로부터 꽤 안전합니다. 사실 오렌지는 심지어 거미 기피제로도 사용됩니다. 먹을 용도의 오렌지로는 너무 부드럽거나 곰팡이가 핀 듯한 것은 피하세요. 오렌지를 색깔을 보고 고른다는 것은 매우 잘못된 상식입니다. 다 익은 오렌지는 다시 푸른색으로 변하기 때문에 색깔을 보고 고르는 것이 늘 정확한 것은 아닙니다. 그 대신에 단단하고 부드럽고 껍질이 얇은 오렌지를 고르세요. 껍질에 갈색 반점이 있더라도 나쁜 것은 아닙니다. 이는 오렌지가 따뜻하고 자연적으로 습한 지역에서 생산됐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오렌지를 살지 말지는 여러분의 선택이지만요. 사 번. 포도.
충격적인 검은 과부거미 사건을 잊어버리고 포도를 자세히 보도록 하죠. 여러분은 이미 가장 중요한 질문에 대한 답을 알고 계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포도 속에서 거미를 발견할 확률은 매우 낮습니다. 정말 자주 일어나는 일은 아니에요. 여전히 포도를 좋아하신다면 여러분이 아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먼저 색깔이 가장 좋은 맛의 지표입니다. 가장 단 청포도는 연두색입니다. 그리고 가장 맛있는 붉은 포도는 껍질의 대부분이 붉은 것입니다. 검은 포도는 진한 검은 빛을 고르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거의 대부분의 과일과 마찬가지로 포도도 단단하고 곰팡이가 없어야 합니다. 됐죠? 이 간단한 규칙을 따른다면 완벽하게 맛있는 포도를 항상 여러분의 식탁에 올릴 수 있을 것입니다. 오 번. 복숭아. 복숭아는 맛있습니다. 하지만 최고의 것을 고르기가 정말 어렵습니다. 좋은 복숭아의 최고의 표시는 생생한 빛깔입니다. 주의해야 할 때는 녹색 빛의 색이 옅은 부분이 있는 경우입니다. 이는 복숭아를 너무 일찍 수확해 익은 것만큼 맛이 좋지 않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두 번째 실마리는 단단함입니다. 더 과즙이 많을수록 더 많이 익었다는 것을 뜻합니다. 배처럼 꼭지 부분을 눌러보세요. 만약 꼭지 부분이 들어가면 복숭아가 익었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은 곰팡이가 없어야 합니다. 어느 과일이든 마찬가지예요. 오늘 보신 것처럼 곰팡이처럼 생긴 것이 위험한 거미집이 될 수도 있겠지만 반점이 아니더라도 곰팡이 핀 식품을 드시면 안 돼요. 그러니 식품을 구매해 드시기 전엔 두 번씩 확인해 주세요. 여러분은 어떤가요? 여러분은 과일에서 이상한 것을 발견한 적이 있나요? 여러분이 알고 있는 다른 잠재적 위험이 있을까요? 아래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 영상이 유용했다면 좋아요를 누르고 알고 계신 모든 분에게 공유해주세요. 삶의 밝은 면에서 더 많은 것을 즐기려면 구독 버튼을 클릭해 밝은 면 가족이 되세요. 또 만나요.